안녕하십니까. 전기차 읽어주는 남자 전익남입니다. 이번에도 영상을 일주일 만에 <laughs> 이렇게 올리게 되네요. 네, 오늘은 테슬라 관련해가지고 말씀을 드릴까 해요. 네, 테슬라가 애플의 에어플레이를 차에다가 적용할 수 있다라는 그런 뉘앙스 얘기를 했다는 게 기사에 나와가지고 좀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이런 분이 계셨어요. 테슬라를 타고 있는데 음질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너무 마음에 든다. 하지만 이게 블루투스를 통해서 연결해가지고 듣다 보니까 그로 인해서 뭔가 소스, 이 블루투스 자체가 좀 아무래도 완벽한 좀 원음을 이렇게 좀 제공해주기는 좀 이제 손실되는 게 많기 때문에 좀 최대한 손실이 없게끔 해줄 수 있는 애플 에어플레이를 좀 적용해줄 수 있지 않겠느냐, 이렇게 일론 머스크에게 트위터 질의를 했죠. 그랬더니 일론 머스크가 한번 우리 테슬라 오디오 엔지니어 팀하고 한번 좀 이야기를 해보겠다. 에어플레이를 좀 적용해줄 수 있을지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다라는 것이죠. 근데 이 단서가 약간 좀 불안하네? 이러지 않겠죠? 이게 오티에이, 네, 오티에이 통해서 S와 X만 되는 건 아니겠지. 이거는 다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테슬라 오디오 하면은 그 요새는 그런 분이 안 계세요. 근데 제가 차를 구매할 이천이십 년 유월만 하더라도 온갖 오디오 업체들이 그냥 뭐 테슬라 보십시오. 이거 중국산 트위터, 중국산 스피커, 이거 원가 얼마 안 나는 거, 이런 허접한 것들 여러분들 알갈이 하셔야 됩니다. 요새는 그런 분들이 좀 많이 사라지셨어요. 실제로 좀 이렇게 리뷰를 해주시는 분들 덕분에 좀 덜한 것 같고, 실제로 이거를 사용자분들이 모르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이게 들어보면은 아니 내가 외제차 타면서 비엠더블유, 벤츠, 뱅앤올룹슨 이렇게 옵션 넣은 것보다 어째 테슬라 스피커 이거 보면은 원산지 뭐 Made in China 해가지고 이름 없는 이런 스피커인데 어떻게 이런 좋은 사운드를 들려주지 하고 굉장히 많은 분들이 만족을 하고 계셔가지고 요새는 그렇게 좀 눈탱이, 이건 진짜 눈탱이지. 네, 이렇게 눈탱이 치신 분들이 좀 많이 안 계신 것 같아요. 네, 그렇다고 이렇게 알갈이 튜닝하는 것이 잘못됐다는 것이 아닙니다. 다만 이런 걸 하실 때는 알갈이 튜닝해서 이로 인해서 바뀔 수 있는 위상 이런 거를 전부 다 고려해서 해줄 수 있는 그런 튜닝 업체에 맡기셔야 되는데, 이 정도까지 생각하실 분이면은 굳이 제가 이래라 저래라 하는 거에 대해서 뭐 딱히 영향을 받으실 분은 안 계시겠죠. 그분들은 진짜 좀 이제 심도 있게 보시는 분들이니까 <laughs> 그런 분들은 말고 나머지 뭐 그냥 뭐 차를 샀으니까 뭔가 스피커가 저렴해 보이니까 좀 알갈이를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다시 한번 좀 생각해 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일단 이야기가 샜는데 이런 것들이 해외에서도 똑같다는 겁니다. 해외에서도 들어보니까 와 이거 진짜 대단하다. 왜 이렇게 좋을까? 어떻게 이렇게 허접해 보이는 스피커에서 이렇게 좋은 사운드가 나올까 하고 찾아봤더니 일론 머스크가 예전에 이런 트윗을 남겼다고 합니다. 테슬라 오디오 엔지니어는 뱅앤올룹슨이나 다른 사운드 회사에서 이렇게 각출해온 이런 엔지니어들이 모여있고 각각의 뭐 하드웨어보다는 좀 이게 소프트웨어가 좀 강조가 되어 있죠. Highly programmable.
이런 걸 보았을 때 오티에이를 통해서 이런 코덱 업데이트가 가능하다. 우리는 이렇기 때문에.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애플의 지금 아이폰 카메라 있지 않습니까? 카메라 하드웨어 분명히 굉장히 중요하긴 합니다만 최근 이천이십 년도 사실 그 이전부터도 다 적용되었던 내용이긴 한데 이 카메라 하드웨어 스펙이 약간 딸리면은 이제 이거를 소프트웨어적으로 보정한다는 것이죠. 에이아이 기술이 많이 접목이 되고 해서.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좀 딸리는 하드웨어로 사진을 찍어요. 그러면은 이거를 에이아이가, 컴퓨터가 최적의 하드웨어가 딸리지만 그거를 극복할 수 있는 소프트웨어적인 그런 보정 작업 같은 거를 거쳐주면서 이제 사용자가 봤을 때는 어떻게 이런 하드웨어에서 이런 품질의 사진이 나올까 느껴질 정도로 이렇게 업데이트를 해줬다는 거죠. 그게 바로 소프트웨어의 진보라는 건데 테슬라 이런 거를 비슷하게 적용한 것 같습니다. 각각의 스피커 오디오, 이게 스펙이 그렇게 좋은지는 잘 모르겠어요. 물론 이 소스가 뭐 어디에 뭐 굉장히 좋은 곳에 납품하던 곳에서 만들던 그런 스피커다라는 건데 사실 이것보다는 더 중요한 것은 이거를 다룰 수 있는 소프트웨어, 이 코덱 이런 거란 말이죠. 이런 걸로 많이 커버를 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은 제가 좀 울리는 베이스 이런 거를 좀 들어보면은 좌우에 우퍼가 그냥 난리가 납니다. 그냥 드륵드륵 이런 소리가 나요. 그러니까 사운드 품질이 좋은 거랑 이 한계가 되게 좀 좁은 거, 이거는 뭐 동일시할 수 없는 거니까요. 아무리 소프트웨어를 잘하더라도 하드웨어적인 그런 한계는 못 넘는 건데, 아무튼 테슬라는 이렇게 애플의 카메라와 같이 이 소프트웨어를 통해서 이 스피커를 어, 조율을 했다는 거죠. 코덱 같은 것들을 이용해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훌륭한 스펙을 가지고 있죠. 스펙인 것처럼 그렇게 보이죠. 근데 이것을 제대로 누르기 위해서는 유에스비를 통해서 FLAC 이십사 비트인가? 이렇게 지원하는 거, 이거를 통해서 직접 듣거나 아니면은 테슬라 순정 앱 있지 않습니까? 어딨냐? 이런 거. 레거시 모델인데 여기 보면은 뭐 타이달이라든지, 우리나라는 타이달이 없어요. 그리고 최근에 우리나라 적용된 스포티파이라든지, 스포티파이도 제가 이거 말씀드릴 때는 잘못 알았는데 이게 좀 개선이 된 것 같아요. 백구십이 케이비피에스 이상을 안 준다 그렇게 나와 있었는데 실제로 이제 해외에 뭐 레딧 이런 데를 보니까 이게 슬그머니 업그레이드가 된 거라고 합니다. 실제로 우리나라 커뮤니티 같은 데 보면 스포티파이랑 분명히 블루투스랑은 분명히 다르다. 이건 모르는 사람이 들어도 다르다. 제가 그때도 제가 볼 때는 이거 정량적으로 한계가 있는데 왜 이렇게 좋아 보일까요 했는데 실제로 좋은 게 맞았다. 근데 이렇게 순정 앱으로 돌리는 방법, 그리고 유에스비를 통해서 듣는 방법, 이 두 가지 방법 외에는 제대로 듣기가 어렵죠. 왜냐면 블루투스를 거쳐가지고 듣게 되면은 손실이 되지 않습니까? 블루투스 한계가 그런 게 뭐 문제가 있는 게 애플에서도 뭐 블루투스 대역폭으로는 제대로 된 음질을 봐주기 좀 뭔가 좀 불편하다, 하지만 어쩔 수 없다, 이렇게 해가지고 뉴스 나온 게 한두 번이 아니죠. 그래서 이분이, 이분도 똑같은 걸 토로한 거죠. 이 좋은 시스템을 제대로 이용할 수 있게 애플의 에어플레이를 한번 좀 적용해 줄 수 있지 않냐 했는데 일론 머스크가 한번 고려를 해보겠다 라는 것이죠. 애플의 에어플레이는 무엇인가? 뭐 이건 꺼무이키 잠깐 좀 참조를 해보면은 <laughs> 기존의 블루투스 규격 같은 애플 에어플레이라는 그런 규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프로토콜 같은 건데 핵심은 이거는 블루투스를 뭐 이용하는 게 아니라 와이파이 다이렉트, 그러니까 와이파이는 와이파이인데 리시버와 쏴주는 소스 이 두 개가 와이파이를 통해서 연결이 되어 있다는 거죠. 그러려면은 일단 테슬라에 적용이 되기 위해서는 선제적으로 이 차에서도 와이파이 적용이 돼야 되는 거고, 그리고 뭐 요새 뭐 아이폰이란지 이런 거는 당연히 와이파이로 다이렉트 쏴주는 거 뭐 일도 아니니까. 근데 테슬라가 와이파이가 되지 않습니까? <laughs> 실제로 다른 뉴스를 보면은 이 테슬라 이 차 자체가 핫스팟처럼 그렇게 작동할 수 있게도 그렇게 고려하고 있다라는 내용도 있었죠. 이렇게 집중화된 그런 방식이기 때문에 이런 게 가능한 건데, 아무튼 와이파이 다이렉트가 가능하기 때문에 기술적으로 불가능할 것은 아니라는 거죠. 이렇게 다이렉트 와이파이를 통해서 연결이 되다 보니까 이렇게 음질이 소스로부터 이렇게 리시버까지 가는데 손실 같은 것들이 블루투스에 비해서 훨씬 좀 덜해지니까 결국에는 음질이 좋아진다. 저는 이거를 많은 사람들이 못 느낄 거라고 생각했는데 저조차도 이런 게 느껴지니까 분명히 큰 차이가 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게 개선이 될 수도 있다라는 게 어, 지금 일론 머스크 트위터를 통해서 알 수 있는 내용인데, 참 다른 차에서는 볼 수 없는 정말 대단한 일이 아닐 수가 없다 <laughs> 라고 볼 수도 있겠죠. 다만 걱정이 되는 게 에어플레이 규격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이제 애플과의 그런 로열티 협약 같은 게 돼야 됩니다. 단순히 그냥 아 우리가 이런 기술 쓸게요 하고 쓸 수 있는 그런 건 아니라는 거죠. <laughs> 애플이 이런 거에서는 어떻게 좀 폐쇄적인데, 과연 이게 애플과 테슬라가 로열티 이런 협약 같은 걸 통해 가지고 테슬라에도 애플의 에어플레이가 적용이 될지, 그러면은 결과적으로 얻는 거는 다 소비자 이득 아니겠습니까? 꼭 좀 적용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또 아이폰을 쓰고 있으니까. 다만 또 부정적인 게 이 테슬라의 이 애플 에어플레이 말고 또 대표적인 게 여기에 적용됐으면 하는 거, 에어플레이보다 좀 더 적용됐으면 하는 게 바로 애플의 뭐 카플레이 아니겠습니까? 안드로이드 따지면 안드로이드 오토라든지. 근데 이 테슬라는 이런 거를 적용하지 않았죠. 왜냐하면은 이 테슬라 자체 오에스 생태계를 그대로 유지하기 위해서. 여기에 갑자기 애플의 카플레이가 돼버리면은 테슬라 오에스 그냥 뭐 필요가 없는 거지 않습니까? <laughs> 애플 그냥 카플레이로 해버리면 되니까. 그래서 일부러 기술적으로는 문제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사실 기술적 외에도 이렇게 얽히적이 설계 있는 것 때문에 우리들이 바라는 것들이 대부분 이루어지지 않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까지 생각을 해보면은 아주 그렇게 긍정적으로 보기는 어렵지만 일론 머스크가 그래도 한번 좀 논의를 해보겠다고 하니까 기대해 볼 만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네, 그리고 이런 오티에이를 통해서 요새는 제가 뭐 테슬라 소식 말씀드리면서 오티에이를 이렇게 되게 강조해서 좋게 말씀드렸지만 또 최근에는 제가 오티에이에 대해서 또 안 좋게 말한 적도 있죠. 오티에이를 통해서 없었던 이런 버그 같은 것들이 생기는 거, 이거는 진짜 큰 문제다라는 거.
최근에 제가 또 불만사항을 겪었죠. 제가 얼마 전에 이렇게 운행을 많이 했다는 거죠. 보면은 인천에서 여기 뭐 전주도 갔다 광주도 갔다 돌아왔다. 한 이 연휴 동안 거의 천 킬로미터 가까이 운행을 한 것 같은데 예전보다 팬텀 브레이크가 좀 더 늘어난 것 같다는 생각은 제 개인적인 생각인지는 모르겠어요. 게다가 오토파일럿이 좀 갑자기 좀 뭐 쓸데없이 정차하고 있는데 갑자기 좀 풀리는 경험이 예전엔 없었는데 요새 발생하는 거죠. 그러니까 갑자기 빨간불이 들어왔어요. 앞에 차가 섰어요. 저도 섰어요. 오토파일럿 켜져 있죠. 차가 앞으로 가면은 그때 이제 출발할 겁니다. 근데 얘가 갑자기 비상등이 켜지면서 오토파일럿이 빽 하면서 그렇게 꺼진다는 거죠. 이게 과거에는 없었던 건데 이공이 점 십이 점 삼 버전에서 이런 게 발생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테슬라가 이게 좀 문제인 게 없었던 버그가 오티에이를 통해서 생긴다는 거예요. 이거 굉장히 큰 문제고, 또 팬텀 브레이크가 아 이게 안 없어지더라고요. 이게 언제 없어질지 모르겠는데 또 굴, 걸리는 구간에만 걸립니다. 안산 아이씨 부분, 안산 아이씨 보면은 화살표 엄청 큰 걸로 이렇게 막 우측으로 빠져나있게 되거든요. 거기는 백 퍼센트 팬텀 브레이킹이 걸립니다. 백 퍼센트. 제가 오늘 거기 갈 때도, 아니 어제죠. 어제 거기 지나갈 때도 분명히 여기 팬텀 걸릴 거다라고 했는데 진짜 걸리더라고요. 여기 꼭 걸리는 구간에서 걸리더라고요. 이런 거 보면은 뭔가 조건이 있는 것 같은데 항상 제가 버그 리포트 하는데, 와 드디어 네 니짜가 네 엔에이치티에스에이죠. 미국의 네, 도로 교통국에서 드디어 이 팬텀 브레이킹에 대한 조사를 좀 착수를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테슬라한테 질의를 한 거죠. 뭐 이거에 대해서 뭐 이제 응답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과연 어떤 응답을 했을지. 그러니까 이게 뭐 팬텀 브레이크 팬텀 브레이크 하지만 이게 처음 겪으시는 분들에게는 되게 어떻게 보면 좀 패닉이 될 수 있는 굉장히 좀 위험한 요소라고 생각을 해요. 물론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이 년 가까이 써왔으니까 어떤 구간에서 뭔가 좀 걸릴 것 같은지, 게다가 예상치 못하게 걸리더라도 저는 순간 판단해가지고 악셀을 이렇게 뭐 밟아준다든지 뭐 이런 스킬 같은 게 생깁니다. 사람 감이 그래요. <laughs> 그래서 오토파일럿을 쓸 때 절대 치터 같은 거 쓰면 안 되고 전방을 주시해야 되는 게 그래서 필요한 건데, 아, 이거에 대해서 좀 해결이 될 수 있게 기존 같은 경우에는 어, 좀 테슬라가 좀 자율적으로 할 수 있게 이런 거를 좀 기대를 했다는 반면 이제 엔에이치티에스에이가 개입을 했다는 거, 이로 인해서 좀 뭔가 개선이 될지는 모르겠어요. 다만 이게 참 재밌는 게 비전 only 뭐 오토파일럿으로 바뀌게 되면서 작년부터죠. 미국은 작년이고 이제 우리나라에서 올해부터인데 되려 이 비전을 사용하면서 팬텀 브레이킹이 좀 늘어났다는 것들이 이게 더 저 재밌는 것 같더라고요. 이게 처음 나올 때는 이제 더 이상 팬텀 브레이킹 안 나온다, 좀 덜하다라고 했는데 더 반대에 나오는 건데, 물론 통계를 자세히 봐야 알겠지만 일단 줄어들지 않았다는 거. 아, 이거는 좀 약간 좀 실망스러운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실망스럽다고 말씀드렸지만 오토파일럿은 굉장히 만족하지만 이거를 맹신해서 쓰면은 굉장히 위험할 수 있지만 이거를 알고 어떻게 쓰는지 알게 되면은 세상에 이렇게 되게 좀 편안하게 운행할 수 있는 것도 없죠. 제가 어떤 체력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구백 킬로미터 막 천 킬로미터 이렇게 뭐 주말 사이에 주행했겠습니까? 오토파일럿 아니었으면은 진짜 힘들었을 거예요.
휴게소마다 들리고 아마 그랬을 겁니다. 오티에이를 통해서 팬텀 브레이킹 뭔가 좀 다시 좀 늘어나는 느낌이고 뭔가 불편한 것들이 늘어나는데 이런 것들을 좀 없었으면 하는 그런 생각이 있고, 이제 엔에이치티에스가 개입했으니까 좀 이런 것들 좀, 좀 테슬라한테 압박이 되겠죠. 이런 걸 좀 빨리 좀 고쳐줄 수 있는 그런 오티에이가 왔으면 하는 그런 생각도 있습니다. 네, 오늘 뭐 테슬라 소식만 들려드리긴 아쉽고 좀 재밌는 뉴스가 있어가지고, 사실 이거는 좀 나온 뉴스라서 그래봐야 뭐 저번 주 뉴스인데, 네, 지금 뭐 우리나라 이제 아이오닉 파이브 신형도 그렇고 기아 이브이식스도 그렇고 가격을 올릴 준비를 하고 있죠. 현대기아뿐만 아니라 다른 전기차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워낙 뭐 리튬 가격은 고공행진하고 있죠. 온갖 것들, 지금 뭐 비엠더블유는 뭐 엑스원이죠. 할로겐 램프를 달아가지고 뭐 출고를 해준다든지, 이 정도로 지금 반도체라든지 이런 부품 같은 것들이 되게 좀 심각한 편인데, 결국 그렇게 되면은 뭐, 뭐가 문제겠습니까? 결국엔 뭐 비용 상승 아니겠습니까? 네, 쉐보레는 이 와중에 볼트 이브이랑 이유브이 가격을 낮췄습니다. 어떻게 이러고 있지? 이런 거는 좀 네, 박수를 쳐줘야 되지 않나. 볼트 이브이가 미국 기준으로 뭐 오천구백 달러와 육천삼백 달러씩 각각, 우리나라로 따지면 한 칠백에서 팔백만 원 정도를 인하를 했다고 합니다. 우리나라에 들어오고 있는 이브이랑 이유브이도 좀 이게 적용이 되지 않을까요? 안 하면 진짜 이거는 좀 그렇죠. 이거 <laughs> 안 하면 좀 그렇지. 이거는 적용해줘야지. 그래서 와, 요새 다른 회사들이 보이고 있는 행보랑은 좀 다른 것 같습니다. 물론 이렇게 깎아놓은 이면 같은 것들을 생각해보면은 볼트 이브이랑 이유브이 페이스리프트 나오기 전에도 사실 지금까지도 이 배터리 리콜 지금 이게 계속 이루어지고 있다는 말이죠. 아, 그래가지고 뭐 그런 것도 있고 뭐 판매량 촉진 이런 것들도 있겠지만, 그래도 이렇게 가격을 대폭 인하하는 게 쉬운 선택은 아니거든요. 요즘 같은 시대에. 사실 인하하지 않더라도 굉장히 좀 저는 잘 팔릴 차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우리나라에 적용되면은 지금 뭐 이브이식스 같은 경우 뭐 십팔 개월 대기해야지, 아이오닉 파이브도 받기 어렵지, 테슬라는 뭐 지금 가격 너무 올려가지고 그렇지, 지금 살 수 있는 전기차라는 게 없는데, 이 볼트 이브이랑 이유브이가 가격을 낮춘 상태 이렇게 팔게 되면은 이렇게 기다리는 거에 지쳐가지고 그래 한 세대 정도는 전용 플랫폼이긴 하지만 약간은 좀 스펙이 좀 부족한 이런 차를 좀 타고 다음에 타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왜냐, 이 차 자체가 좀 저렴하니까 이런 선택을 하시는 분도 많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디자인 자체가 어 이게 구형이거든요. 페이스리프트 되고 이렇게 바뀌어가지고 진짜 많이 멋있어졌거든요. 특히 저는 이유브이, 이브이보다는 이유브이 사라고 말씀드린 게, 볼트 이브이는 절대 경차 사이즈가 아닌데 뒤에서 보면 디자인이 경차처럼 생겨가지고 약간은 좀 그럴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유브이를 추천드리는데, 가격이 저렴하면은 저는 사는 것도 괜찮다고 봅니다. 왜냐, 가성비 있고 주행 가는 거리 사백 킬로미터, 우리나라 기준 사백 킬로미터 넘으면은 제가 항상 말씀드리다시피 그렇게 크게 문제 있는 그런 차는 아니다. 문제 없다. 아, 그냥 문제 없는 수준이라고 저는 봐요. 이 집밥이나 뭐 회사밥 이런 환경이 돼 있다고 하면은. 그래서 이거 나오기를 좀 고대하고 있는데, 어, 가격이 좀 더 저렴하게 나올 것 같아가지고 여러분들께 좀 더 대기하시는데 좀 힘이 될 수 있게 <laughs> 좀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만 이 볼트 이브이, 이유브이 가장 큰 단점이 저는 충전 속도라고 생각을 합니다. 충전 속도가 오십 킬로와트?
와, <laughs> 오십 킬로와트? 테슬라 이 브이쓰리가 이백오십 킬로와트, 아이오닉 파이브 같은 경우는 이백삼십 킬로와트, 이게 또 좀 높게 유지를 해주죠. 아니 이것까지 갈 필요도 없고 코나 이브이만 하더라도 칠십 킬로와트, 팔십 킬로와트 이 정도로 만들어주는데 볼트 이브이, 볼트 이브이는 도대체 무슨 짓을 했길래 오십 킬로와트, 이거 사이트 들어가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팔십 퍼센트 충전하는데 한 시간 걸린다고 나옵니다. 아, 참, 얘 배터리가 육십육 킬로와트 시 정도 되니까 산술적으로 맞죠. 아, 이런 거 보면은 도대체 충전 속도는 왜 이렇게 보수적으로 잡아놨는지 약간 좀 의문이 되고, 이게 굉장히 단점일 수도 있는데, 어, 그래서 제가 항상 뭐 다른 전기차 읽어드릴 때도 말씀드리죠. 테슬라를 제가 굉장히 충전 이런 거에서 높게 치는 게, 테슬라만 배타적으로 이용할 수 있는 충전 이런 시스템, 그리고 결제 시스템, 그리고 속도 이런 것들이 굉장히 큰 장점이지, 나머지 전기차들은 이런 뭐 벤츠, 비엠, 포르쉐, 아우디, 뭐 현대, 기아 모든 모든 차들이 가 공용 충전소 가가지고 경쟁해야 되는 게 이게 굉장히 큰 애로사항이라고 말씀드리는데, 여러분이 사시는 곳에 집밥이 있고, 그리고 여러분 사시는 주변에 이용할 수 있는 급속 충전기 시설이 오십 킬로와트급이다, 백 킬로와트급이다, 이런 충전기들이 많다라고 하면은 그렇게 막 큰 단점이 아닐 수도 있죠. 어차피 최대로 받아먹을 수 있는 속도가 낮은데 최대로 쏴줄 수 있는 것도 별로 없다고 하면은, 그래서 이런 거를 총체적으로 고려하셔가지고 구매하시는 게 좋고, 다만 뭐 이피트라든지 아니면 이백 킬로와트급 이런 거를 좀 자주 쓸 것 같다라고 하시는 분들에게는 좀 많이 답답하실 겁니다. 저는 뭐 오십 킬로와트급, 백 킬로와트급 우리나라에 있는 공용급속을 이용한 적이 거의 뭐 한 두세 달? 디씨 콤보 받고 나서 테스트 겸 써본 거 말고는 없거든요. 그 정도로 저는 그냥 슈퍼차저를 가거든요. 많은 분들이 그래요. 이 디씨 콤보를 사놓고도 실제로 공용급속을 잘 이용 안 한다. 가면은 막 고장나 있지, 뭐 다른 차들이 점령해 있지, 막 거기서 막 한 시간 넘게 계속 충전하고 있다가 뭐 시비 붙지, 이런 것들 때문에 공용급속을 잘 안 간다고 하는데, 저도 마찬가지라서. 그래서 저는 볼트 이브이, 이브이의 가장 큰 단점은 저는 충전 속도라고 꼽습니다. 다만 이게 그렇게 막 크게 유의하게, 어, 그렇게 사는 거에 영향을 끼치지 않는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에게는 굉장히 좋은 선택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네, 오늘은 테슬라 소식과 이 볼트 이브이, 이유브이 소식까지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영상을 자주자주 올려야 되는데, 아, 열심히 하도록 네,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구독자분들이 영상 안 올려도 이렇게 구독 이렇게 많이 해주시니까 너무 감사하다 말씀을 좀 드리고 싶었어요. 네, 이상 전기차 읽어주는 남자 전익남이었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